인생을 망치는 저렴한 도파민 5가지. 인생을 망치는 저렴한 도파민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의 삶을 망가뜨릴 수 있는 5가지 행위입니다. 1. 잦은 스마트폰 사용과 소셜미디어. 짧은 영상이나 자극적인 콘텐츠는 즉각적인 즐거움을 주지만 장시간 사용은 집중력 저하, 수면 부족, 우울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2. 인스턴트 음식과 과도한 카페인 섭취. 간편하고 빠르게 즐길 수 있는 음식들은 일시적인 만족감을 주지만 영양 불균형과 건강 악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3. 쇼핑과 소비. 새로운 물건을 구매하는 행위는 즐거움을 주지만 과도한 소비는 재정적인 어려움과 불안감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. 4. 도박과 게임. 짜릿한 쾌감과 승리의 희열은 중독성을 유발하며 이는 재정적 파탄, 인간관계 악화 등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5. 과도한 음주와 흡연. 알코올과 니코틴은 일시적인 스트레스 해소 효과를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을 해치고 중독을 유발하여 삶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행위들은 짧은 순간의 즐거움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의 삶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이러한 저렴한 도파민 대신 운동, 독서, 명상, 취미활동 등 건강한 방법으로 도파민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.